김란입니다. 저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어가지고. 셀리베이션. 제가 이제 스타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. 트로피도 깎이지 않고 아무것도 깎이지 않는. 이겼네요. 네, 이겼습니다. 만디니 46. 계속 또 30km. 오. 근데 내가 월등 했었나? 어제 79네요. 자, 이제 한 개 더 합시다. 토큰도 올려지죠? 그럼 저 상자깡. 언젠가는 상자를 모으겠습니다. 후! 상자. 반칙 올려서 N 발비트 얻으려나. 오!
Así me gusta.
아슬레 일본말입니까? 저기요? 일본말 잘 모르겠네요. 오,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공을. 아, 나 밴드에이드지. 밴드에이드잖아. 잠시만, 나 그걸 공부했다 가야 되잖아. 아, 망했네요. 실력 기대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아, 요즘 애들은 가지도 쓰네. 들어와서 쏘고 쏘고 하면 죽습니다. 무빙을 하면서 써야 돼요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포커 뒤 발리 아래서 처리하셈. 요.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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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저기요? 저기요?
Let's do this.
너 슈퍼셀이야? 자기 스타플레이, 자기 스타 파워를 기억하지도 못하는 김강 Gikm보이. 실화냐? 자, 포인트 190, 109고요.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네요. 저기요. 쉘쇼크. 밴드에이드 갑시다. 이때까지 슈퍼셀 받고, 아니, 쉘쇼크를 받고요. 헐, 스파이크. 아싸, 우리 팀에도 스파이크.
MG 실화입니다. MG 스타파이는 뭔지 궁금하네. 저기요. 이건 실화입니다. 말도 안 됩니다. 저기요. 망했고요. 이겼고요. 갑시다. 스타파 플레이를 하러 갑시다. 왜 이렇게 느려짐? 저기요? 이거 진짜 지겠는데? 이건 진짜 질 것 같은데요. 아, 밴드에이드 안 좋네. 그냥 싶어서. 빨리, 빨리, 난 진짜 발음. 뭐야, 이거 나 지금. 근데 이거 스타파워 얻은 지 얼만데, 얼마나 지났는데. 이름을 기억하지를 못한 거야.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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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화냐? 누가 궁 썼나? 궁 썼나? 왜 이렇게 깎여있지? 자, 좀 안 좋습니다. 이거 진짜, 헐. MG 사기. MG 신고요. 몇 번님이들 갑시다. 잠시만, 내가 궁에 들어오잖아. 왜 이렇게 내 쉴드 약하지? 아, 평소면 뭐지? 금고를 부숴야 되거든요? 아, 잠시만. 내 궁, 저기요? 내 궁. 나빨간 쓰지, 뭐야, 궁 구드러미? 효과가 빼고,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궁 쓰는 거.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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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몇 초밖에 안 남았네? 내가 궁으로 마무리해주겠어. 지금 빠냐, 빠냐, 빠냐. 그렇지, 그렇지, 때문에. 어째요? 마무리 좀 해. 누가, 누가, 누가 마무리 좀 해. 오케이! 자. 자, 이때까지 기년이었고요. 이때까지 Gikm보이였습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